자, 이제 야, 1호 8번이냐? 맞죠? 자, 부분합. 무슨 합? 부분합. 이거 보세요. A1부터 AN까지 합, AN 더하기 1부터 A2N항까지 합, 그죠? A2N 더하기 1항부터 A3N항까지 합, 이렇게 쭉쭉 나가죠. 자, 쟤를 1항부터 n항까지의 합, 쟤를 n 더하기 1항부터 2n항까지의 합, 얘를 2n 플러스 1항부터 3n항까지의 합, 이렇게 등차 수열이에요. 무슨 수열?
2차.
등차 수열 앞에 n개의 합이죠. 예? 그 다음 n개의 합이죠. 그 다음 n개의 합이에요. 이해돼? 그래놓고 그 합으로 구성된 여기 이 수열, 얘도 등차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 얘도 등차야. 왠지 봐야지, 왠지. 그죠?
하나 D.
얼마 더해요, 얼마? ND 더하죠, ND.
네.
항수가 n개 아니야?
아, 전체요?
이해해요, 안 해요?
네.
ND 더하죠. 얼마 더하죠? ND 더하죠.
네.
ND가 몇 개예요?
10엔.
네.
ND가 n개죠.
네.
이해해요, 안 해요? n제곱 d를 더하네. 그럼 ND 더하죠.
네.
ND 더하죠.
네.
역시 ND가 몇 개예요?
ND.
이해하지, 이제? 이해하죠? 그래서 등차 수열은 이렇게 봐봐. 여기 5개 합, 그 다음 5개의 합, 그 다음 5개의 합도 등차 수열이에요. 이해하노 안 하노? 요거를 알면 문제를 좀 편하게 풀 수 있어요. 17번 보세요. A S10항 얼마래?
140.
그렇죠. S10이 140이죠. 맞아? 그 다음에 S20이 얼마야?
네.
480.
481에 S39 하래요. 자, 물론 이 새끼를 2분의 얼마? 10 더하기 2A 더하기 9D는 얼마? 140. 그 다음에 2분의 얼마? 항수 20. 2배 초항에 19D는 얼마? 480. 이거 둘이 연립하면 A하고 D 나오지?
네.
네.
그렇게 풀 수도 있어. 이게 첫 번째 풀이. 자, 두 번째 풀이 140이죠.
네.
네.
여기서 이거 빼면 얼마예요? 얼마?
300.
340이에요?
네.
네.
자, 얼마 더했죠?
200.
200 더했네. 그럼 얼마 더하면 돼요?
200.
200 더하면 되죠? 540이죠?
네.
이거 3개 더하면 S30 인정?
네.
이해해요?
네.
이게 앞에 10개의 합이죠?
네.
이게 그 다음 10개의 합이죠? 그래서 내가 여기서 뺀 거 아니야?
네.
이해하노 안 하노?
네.
18. 뭐라고?
안 따라해. 자, 따라하기 좀 거시기 했어요.
예.
S5는 160. 그죠? S15는 얼마?
630,
630. 맞죠? 이때 A6부터 어디까지 구하래요? A40까지 구하래요. 자, 보세요. 자, 첫 번째 풀이. 2분의 얼마? 항수 5개에 2배 초항에 4D. 인정?
네,
네.
160. 2분의 얼마? 항수 15개에 2배 초항에 14D. 얼마? 630. 연립하면 AD 나오죠?
네,
인정하노?
네.
2분의 항수 40개에 2A 더하기 39D에서 뭐 빼면 되죠? 160 뺀 게 이 새끼 인정?
네.
뭐 한 건지 알아? 이건 1항부터 40항까지 더해보는 거지 그냥?
예.
네,
1항부터 5항까지 빼낸 거야.
네,
알겠죠? 자, 두 번째 풀이. 1항부터 5항까지 합이 얼마야? 160이죠.
네.
그 다음 5개의 합을 A다 쓸게.
네.
그럼 그 다음 5개의 합은 630에서 이거 2개 빼면 돼요. 630에서 160 빼면 얼마야? 470?
네,
네.
470 빼기 A야?
네,
이게 무슨 수열? 등차 수열. 그러면 2A는 다시 630 빼기 A야?
네, 네,
그럼 A는 210 나와 안 나와?
나와요.
210 나오지?
네, 네,
이해 하노 안 하노? 그럼 여기가 210이네.
네.
공차 50 보여?
예,
이해하죠? 나 보세요. 구하라는 게 6항부터 40항까지 합이죠?
네,
자, 여기 처음 5개, 그 다음 5개 해서 여기가 36항부터 40항이라 그러자.
네,
얘는 6항부터 11항이라 그러고, 이거 토탈 8개 보여?
네.
그럼 이거 7개 보이노?
네,
네.
이해하지? 그러면 2분의 항수 얼마?
7개요.
7,
항수. 이해해 안 해?
네.
이해하죠?
네,
2배의 초항 420.
네.
인정? 그러면 6 곱하기 공차 51 해도 되겠지?
예.
이해하노 안 하노?
네.
이해하지? 이런 것들이 자유자재로 되면 좋아. 근데 이게 자유자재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얘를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야. 알겠노?
네,
할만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등차 합의 최대 최소 9번인가 이론?
등차 합의 최대 최소. 보세요. 그리고 SN의 max랑 미니멈 구하는 거지?
네.
최대는 언제까지? AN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까지 더하면 최대야.
네.
음수가 나오면 최소로 바뀌겠지? 당연하지?
네.
최소는 AN이 0보다 작을 때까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더하는 게 최대야.
네.
최소야, 최소. 이해하노 안 하노?
네.
이해하죠? 예, 그래서 요거 이용할 거고, 아까 선생님이 SN은 뭐라 그랬지? n에 관한 2차식이라 쓸 수 있어 없어 이렇게?
네.
그러면 뭐로 인식할 수 있지? 2차 함수로 인식할 수 있네? 맞아 안 맞아?
네.
그러면 A가 양수면 어떻게 볼록?
위로 아래로.
아래로 볼록이니까 최소 가능하지?
예.
A가 음수면 위로 볼록이니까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로 다룰 수도 있어. 단 대칭축이 자연수여야 돼. 그거 조심해야 돼. 알겠지? 만약에 얘가 자연수가 아니면 이 가까운 자연수 찾아야 되는 거야.
네.
네.
이해하노 안 하노?
네.
이해하지?
네.
예, 이렇게도 할 수 있어. 자, 어떤 문제는 보통의 문제들은 얘로 푸는데 어떤 문제는 얘가 월등히 편할 때가 있어. 알겠노?
네.
자, 그래서 19번. 몇 번? 19번. 5항이 얼마? 5항이 8, 13항 얼마? 마이너스 16. 그죠? SN의 최대를 구하래. 뭘 구하라고? SN의 최대. 자, 최대니까 AN이 뭐일 때까지? 이럴 때까지 더하겠다고. 이럴 때까지. 이해하노? 공차 보여? 6D지 6D. 6D 빼기 24. 그럼 D는 얼마? 불러 빨리.
마이너스.
마이너스 4야?
네.
그럼 AN은 마이너스 4 곱하기 N에다가 5 집어넣으면 8 나와야지.
네.
그럼 28 인정?
8D 아니에요?
8D 아니에요?
8D야? 미안해. 8D. 그럼 빼기 3.
네.
그럼 마이너스 3N. 그러면 5 집어넣으면 15. 8 나와야 되니까 얼마? 23이야? 인정해야 돼. 이해하노? 그러면 이 새끼가 뭐면 돼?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네.
그러면 3n은 23보다 작거나 같을 때지?
네.
이해하노 안 하노? 그럼 n이 얼마일 때?
7.
7. 알겠죠? 7항까지 합이 최대네.
예.
그럼 7항까지의 합 어떻게 할 거야?
SN은 S7이죠. S7. 인정.
네.
2분의 얼마? 항수 7에 초항은 1 더하면 여기 1 넣으면 20이야.
20 더하기. 네.
그 다음에 7 넣으면 2야 2.
네.
이해했어 안 했어?
네.
알겠지? 이해하노?
네.
20. 너네가 풀어라.
네.
똑같아. 자, 그 다음에 21번. 몇 번?
1,
21번. 자, 4까지 합이 얼마?
24,
24. 10항까지 합이 얼마?
0,
0. 첫째 항부터 P항까지 합이 최대래. 첫째 항부터 P항까지 합이 최대래. 그러니 뭐 해야 돼? AN이 0보다 크거나 같다. 그지?
네.
AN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해봐. 2분의 얼마? 불러. 2분의 항수 4개야.
네.
2배의 초항에 3D 24.
네.
2분의 얼마? 10이죠? 2배의 초항에 9D가 빵. 연립하면 AD 나오니까 할 수 있지?
네.
이해하노 안 하노? 이해하죠? 자, 두 번째 풀이. 자, SN은 AN 제곱 더하기 BN이라 쓸 수 있어 없어?
네.
이건 SN에 대한 정보를 바로 줬으니까. 그럼 4 집어넣으면 얼마야? 4 집어넣으면 불러.
네.
16A 더하기 B가 얼마? 24야? 4B죠, 4B.
네.
16A 더하기 4B. 16A 더하기 4B가 24 인정.
네.
10 집어넣으면 100A 더하기 10B가 얼마? 0 인정.
네.
B는 몇 A? 마이너스 10A. 이해하노?
네.
약분 4A 더하기 B가 6.
네.
넣어봐. 얼마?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6A. 그럼 A는 마이너스 1, B는 얼마?
네.
10. 그러면 SN은 얼마 제곱?
마이너스 제곱
마이너스 n제곱 더하기 10n. 그럼 위로 볼로. 자, n은 5일 때 최대 보여?
네.
이렇게도 풀 수 있다고. 알겠노?
네.
22번.
자, 첫째 항이 얼마? 마이너스 4. 자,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3하고 S8이래. 맞죠? SN에 뭘 구하래? 최소를 구하래. 자, 1번. AN이 뭐일 때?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나 좀 보세요. 생각난 김에 해줘야지. AN이 4n-24야. 알겠죠? 합의 최소를 구하래. 뭘 구하라고? 합의 최소. 그러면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죠.
네.
네.
그러면 4n은 24지.
네.
그럼 n은 6 나오죠.
네.
네.
몇 항까지 합이 최소예요?
5,
6,
몇 항까지 합이 최소예요?
6, 네.
6항이죠? 5항도 되어 있대.
네.
네.
이게 딱 떨어지면 이게 0이란 얘기거든 지금.
네.
네.
그럼 그 앞항도 된다는 얘기지?
네.
그거 조심하라고.
네.
알겠어? 그냥 6만 써놓고 왜 틀렸어? 씨발 이러지 말고.
둘 다 써야 돼요?
둘 다 써야 된다고.
아, 네. 네.
알겠지?
네.
적어놔 집에 가서.
네.
자, 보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 S3은 2분의 얼마? 불러. 3에
2A.
2,
마이너스 8 더하기 2D, 그 다음에 2분의 얼마?
네. 8.
8에 마이너스 8 더하기 7D.
네.
이거 하면 D 나오니까 AN 나오죠?
네.
자, 어떻게 해도 돼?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4, 9A 더하기 3B는 64A 더하기 8D. 보여?
네.
뭐 했는지 보여?
네.
이거 연립해서 해도 되겠지? 항상 간편하진 않을 것 같은데 계산해봐 한번. 알겠죠? 자, 8번. 몇 번? 8번. 아니, 이제 유형 9번이다. 아니지, 이론 9번 맞지?
10번이요.
이론 10번이야?
네.
자, SN vs AN. SN vs AN. 맞죠? 이거 보세요. SN이 A1부터 어디까지 합이죠?
A
AN-1 거쳐서 AN까지지?
네.
SN-1은요, 그러면 A1부터 시작해서 AN-1이죠?
네.
이 둘이 뭐 하면?
빼요.
빼세요. 이해하노 안 하노?
네.
이해하죠? 빼면 SN에서 못 빼. SN-1을 빼면 AN 남죠?
네.
N이 뭐부터?
2부터라고.
아, 네.
2부터.
네.
알겠죠? 저식을 쓰면 n은 2부터. 이유는 뭐야?
마이너스
여기 2, 1 들어가면 0 나와요. S0는 없다고.
네.
알겠죠? 그러면 초항은 어디서 구한다고? S1에서 구한다고. 알겠노?
네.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건 SN이 n의 식이면, 알겠죠? SN이 n의 식이면 AN을 구할 수 있다야.
네.
A1은 S1에서. 알겠어? 니네 요번에 지수로그 진수 조건 때문에 틀린 사람 있어 혹시? 손 들어 빨리. 아무도 없어요? 아, 잘했어요. 이거 놓치면 지수로그 진수 조건 같은 거야. 알겠죠? 잘 풀어서 맞은 것 같은데 틀려갖고 오는 거. 자, 해볼게요. 자, SN은 뭐는?
네.
SN은 n제곱 2n제곱 더하기 4n 더하기 1. 자, SN은 2n제곱 4n. 둘 다 n의 2차 함수네.
네.
얘는 상수항이 있고 얘는 상수항이 없네.
네.
네.
뭐 얘기해봐. 뭔 차이야?
쟤는 항이 두 번째부터 보고 쟤는 1을 확인해 봐야죠.
맞아요. 얘는 2차지.
네.
등차 수열의 합이에요. 그래서 1항부터 등차 수열이 되고 얘는 1항은 등차 수열이 아니에요. 깨져요. 알겠죠? 해볼게요. 자, sn-1 하면 2에 n-1의 제곱에 얼마? 4n-1 더하기 1이죠. sn-1 하면 역시 2배에 n-1의 제곱에 4배에 n-1이지.
네.
빼면 an 나오죠.
네.
빼보세요. 얼마죠?
4요.
4n 더하기 2 나와요.
네.
빼면 얼마 나와요? 4n 더하기 2 나와요. 여기 보세요. SN이 an 제곱에 bn 더하기 c예요. 알겠지? 이때 an은요, 미분 배웠지 한번? 내리세요. 2an에 b-a. 이게 더 빨라요. 이게 뭐라고? 공차 반이라 그랬죠.
네.
그래서 2an하고 초항 잡아서 하는 거보다 sn을 줄 때는 이게 더 빨라. 그냥 어떻게 하는 거야? 요거 내리라고. 2an이지? 그 다음에 b 빼기 a 하면 돼요. 이게 더 빨라요.
이게 진짜 미분의 원리는 아닌 거죠, 그냥.
어?
그냥
미분처럼? 그냥 미분처럼?
하는 거예요.
미분은 아니고.
A가 2분의 공차인 걸 때문에 쓰는 거죠.
근데 그냥 기계적으로 좀 하려면 미분 배웠잖아.
네.
미분하면 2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거기까지 그냥 2an 하고 여기서 이거 빼라고.
네.
알겠지? 아까 이런 거 했었죠, 선생님이랑. SN은 4n제곱 더하기 2n 이렇게 돼 있으면 AN은 이게 공차 반이니까 8n 쓰고 이거 1항 얼마? 6이죠? 1항 6이지?
네.
1항 6이니까 빼기 2 이렇게 해도 되지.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냥 미분하듯이 8n에서 2 빼기 4 하면 빼기 나오잖아.
네.
이해해야 안 해요?
네.
둘 다 알아놔. 알겠지? 둘 다 알아놓으라고. 둘 다. 이해하죠? 오케이. 그럼 얘도 똑같이 이거 둘 다 똑같은 건 알겠지?
네.
그런데 얘는 n이 뭐부터라고? 2부터. 얘는 n이 1부터 해도 되는데 일단 2부터라고 하게 되면 A1은 둘 다 어디서 구한다고?
S1.
네, 그렇죠. S1. S1 하니까 얼마야? 얘는 7이야? 쟤는 얼마야? 6이죠. 야, 일로 봐. 6 맞지?
네.
얘 맞잖아. 얘는 안 맞지?
네.
그래서 얘는 이렇게 써야 되고 쟤는 얘 하나만 써도 되지 결과적으로. 이해해 안 해?
네.
이거를 정확히 알고 이걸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제. 정확히 알아야 돼. 정확히 알겠지?
네.
이해하노? SN을 알면 뭘 구할 수 있다?
2
AN을 구할 수 있다. 얘는 수열에서 다 쓰이는 거야. 알겠노?
네.
자, 23번. 몇 번?
13번.
23번. SN은 n제곱 더하기 2n이죠. 자, A1부터 A99까지 홀수항들 합 구하란다. 이거 보면 아, 1항부터 등차 맞아?
네.
2n 더하기 1. 이해해야 안 해요?
네.
그 홀수항만 더하래. 2분의 항수 몇 개? 50개. 초항 A1, 말항 A99. 인정해야 돼.
네.
인정하지? 초항 A1, 말항 99. 자, 24번. SN은 2n 제곱에 2n에 마이너스 4지.
네.
AK는 얼마? 48. 맞죠? 졸시 졸시. AN 얼마? 4n. N은 뭐부터? 2부터. 맞아요?
네.
초항 굳이 구할 필요 없었죠?
네.
너가 48인 거. 25번. 자, SN은 N제곱 PN 더하기 Q래. 맞냐?
네.
A1은 7이고 A8은 19래. 졸시 졸시 졸시.
네.
얘는 뭐야? 그냥 1 넣으면 되지?
네.
이거야?
네.
자, 얘는 AN을 구하면 어떻게 되죠?
2n 2n 플러스 P.
2N P-1이지?
아, 네.
이해해 안 해? 물론 이거 이렇게 할 수도 있죠. S8에서 S7 빼서 계산할 수도 있어. 이게 쓰일 때도 있어. 이해하면 안 하노? 이게 더 쉬울 때도 있다고. 그냥 등차 수열이 이게 더 편한 거지 지금. 이해하노 안 하노?
네.
알겠어? 오케이. 여기까지 꺼주세요.